네, 안녕하세요. 양복구입니다. 어, 오늘은 미스 콩의 이 차 가봉일이고요. 그러면 이 차 가봉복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갈아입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콩이 이제 옷을 갈아입고 나왔는데 저도 아직 보질 않아서 한번 보고 일 차 가봉 때 생각했던 부분, 수정했던 부분이 잘 구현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일 차 가봉 때랑 달라진 점이, 이번에 이 디자인 자체가 좀 구두랑 어울릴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콩에게 구두를 한번 가져와 보라고 했어요. 그런데 전에 가봉을 보았던 신발과 굽이나 이런 높이가 달라져서 신체 밸런스가 조금 달라진 점이 있고요. 그리고 일 차 가봉 때 더 퍼트리는 실루엣으로 수정을 했는데 실루엣적으로는 굉장히 저는 잘 마음에 들게 나온 것 같은데, 이 통의 기장감이 사실은 조금 되게 어려운 기장감이거든요. 그래서 음, 지금 뭔가 약간 짤뚱한 느낌이 살짝은 들어서 오히려 아예 짧게 가든가 아니면 조금 더 길게 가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기장감은 조금 아쉽고, 그리고 주름도 조금은 더 안쪽으로 돌렸으면 좋겠어서 그런 부분 수정하는 작업을 해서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장감을 조금 보기 위해서 한번 자켓도 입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통이나 이런 부분은 그대로 갈 거거든요. 그래서 자켓도 입고 보고, 일 차 가봉 때 수정했던 기장감이나 이렇게 밸런스 이런 거 단추 위치가 수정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처음에 의도했던 굉장히 많이 들어간 라인, 좀 발 맞는 옷 이런 느낌도 잘 구현이 된 것 같고, 이번 디자인에 이제 아웃 포켓 디자인을 선택을 했는데, 음, 또 여기서 아무래도 콩의 체형이 조금 작은 체형이다 보니까 이 패치 포켓이 조금 작게 했는데도 콩 옷에는 조금 커 보이는 느낌이 제가 봤을 땐 살짝 있어서 이 패치 포켓 크기를 조금만 줄일 거고, 음, 단추는 이렇게 쓰리 버튼 이렇게 되지만 이 가운데 버튼에 주로 잠그면서 또는 풀르고 다니는 옷이 주가 될 것 같아서 그런 부분과 이제 체형에 대한 밸런스 수정을 제가 따로 잡았고요. 어, 소매 기장은 지금 왼쪽에 맞춰서 조금은 남자 수트보다 길게 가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완성을 하고 나니까 이 음, tone on tone 컬러 매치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지랑 이렇게 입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자켓을 입고 바지 기장을 보려고 했을 때, 아, 저는 이게 조금 더 기장감이 길어져도 되지 않을까. 그런데 이제 운동화를 신을 때도 있을 때 조금 너무 길어지면 불편할 수도 있다는 점, 그런 부분이 약간 고려가 돼서 한번 어, 운동화도 샵에 있으니까 운동화도 한번 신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지금 운동화에다 봤을 땐 사실 기장감이 딱 좋기는 하거든요. 아, 근데 아무래도 구두를 일하면서 저렇게 높은 굽을 많이 신지는 또 않을 것 같기도 해서, 음, 기장감을 여기서 한 일 센티미터, 원래 사실 아까 구두에서 봤을 때는 저는 조금 거의 밑에까지 올 수 있도록, 어차피 통이 넓어서 이게 조금 더 길어진다고 해서 나쁘진 않을 것 같아서 기장 한 이 점 오 정도 늘려서 완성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가봉은 여기서 마치고요. 드디어 콩의 옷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콩이 갈아입고 나오기 전에 먼저 한번 옷을 소개해드리고 입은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사용한 원단은 테일러 앤 노치사의 트위드 느낌이 나는 소재예요. 굉장히 표면이 거칠고 컬러감은 베이지 컬러로 되게 가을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원단이고요. 저번에 제작한 콩의 옷은 자켓이 굉장히 와이드하고 좀 루즈하게 떨어뜨리는 그런 라인이었는데, 이번은 아예 허리와 어깨 모든 면을 되게 딱 맞춘 그런 여성스러운 라인으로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가슴에 princess 라인의 절개를 사용을 했고, 또 이번에 독특한 점이 쓰리 버튼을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음, 버튼이 숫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V존의 깊이가 올라가게 돼요. 이번에는 뭔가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쓰리 버튼을 사용했고, 또 에리 모양도 약간은 조금 독특하죠. 일반적으로 notched lapel은 위에 칼라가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게 일반인데 좀 뾰족하게 빼서 더 독특한 디자인을 썼고, 어, 굉장히 클래식하지만 여기에 아웃 포켓을 매치해서 약간은 상반된 느낌을 줘서 좀 재밌는 디자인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이 라인은 굉장히 많이 붙였고, 돌아서 보면 소매통은 나팔 소매로 이렇게 퍼지는 라인을 주었어요. 그래서 뭐 입고 나와서 보면은 더 재밌는 디자인이 될 것 같고요. 어, 바지도 한번 소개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를 보게 되면은 어, 모양이 굉장히 처음 보는 모양이 나왔네요. 지금 이 위에 부분이 밑에 통인데 밑에 통이 굉장히 넓고 또 콩이 허리가 얇기 때문에 허리 부분은 굉장히 좁고 엄청 와이드한 팬츠를 제작을 했는데요. 한번 참고로 밑에 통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인치 이분의 일이 나오는데 둘레로 하면 이십오 인치의 통이에요. 저희 현재 비에스테일러에서 진행하고 있는 남자분들의 통이 대략적으로 칠 인치 반에서 팔 인치 반 사이거든요. 거기에 비례했을 때 일 점 팔 배 정도 굉장히 넓은 와이드 팬츠로 제작을 했는데 한번 콩에게 입고 나오라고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콩이 바지를 입고 나왔는데요. 한번 실루엣이나 그런 게 잘 구현됐는지 디자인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일 우려했던 부분이 퍼지는 라인이랑 기장감인데 지금 구두 기준으로 굉장히 저는 만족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어쨌든 기장감도 만족스럽게 잘 나왔고 디자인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Two tuck 팬츠고요. 그리고 허리가 콩이 굉장히 얇아요. 영상으로 보더라도 이 곡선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남자분들도 헬스를 많이 하고 식단 조절 하시는 고객님들은 이 정도의 편차가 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 바지 제작하는 게 되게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렇지만 이번에 콩 팬츠도 잘 나온 것 같고요. 어, 힙에서 점점 퍼지는 라인을 제작을 했고 two tuck 팬츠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활동이나 이런 부분 편할 거고, 이 나풀거리는 거는 콩이 나중에 활동하고 한번 알려줘 봐야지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다시 뒷모습을 봤는데 뒷모습도 역시 잘 떨어지고 있고, 뒷모습 같은 경우에는 저번 콩 바지에도 설명했다시피 투박하지 않는 주머니 포켓을 사용했고요. 뒷부분은 남성 바지에 쓰이는 이 V자 트임을 썼습니다. 그래서 앉거나 이럴 때 여기가 벌어지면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요. 어, 다시 한번 앞에 보죠. 음. 팬츠는 거의 정말 제가 생각했던 느낌 그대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 만족하게 잘 나온 것 같고, 이 소재를 좀 설명을 도와드리면 까노니코사의 포시즌 원단 백십 수짜리 기본 원단을 썼어요. 어, 이 원단은 이렇게 찰랑찰랑거리는 느낌을 구현하기에는 좋은데 편안하게 입을 수 있지만 단점으로는 다른 two-ply 소재나 무거운 소재들에 비해 구김이 좀 잘 갈 수 있다는 점, 그런 부분이 좀 단점으로 할 수 있지만 통이 커서 많이 접히는 부분은 사실 없을 거예요. 그래서 크게 구김 걱정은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자켓까지 입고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자켓까지 입었는데, 오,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가 되게 잘 어울려요. 지금 화이트 셔츠 입었는데 <laughs> 네, 지금 tone on tone 컬러도 되게 매치가 잘 되고, 그리고 실루엣도 제가 생각했던 느낌 그대로 나온 것 같아요. 한번 입은 느낌으로 다시 좀 설명을 도와드리면, 어깨는 로프트 숄더로 약간 강조를 했고요. 그리고 라인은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 한번 자켓 잠가 볼까요? 고객님들께서 흔히 하는 실수가 바로 이 프론트의 마지막 단추를 잠그는 건데, 쓰리 버튼도 마찬가지로 이 마지막 버튼은 잠그는 용도가 아닙니다. 쓰리 버튼에서 잠그는 버튼은 이 두 버튼이고, 기본적으로는 사실 가슴 버튼까지 잠그게 되면 약간 답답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쓰리 버튼도 하나만 잠그는, 윗버튼은 자연스럽게 퍼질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조금 잠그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 소재가 트위드 소재이기 때문에 지금 입기에는 적합하진 않아요. 아마 이제 추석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활용이 많이 될 건데, 맞춤 정장의 특성상 제작 기간이 걸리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가을 옷을 만약에 맞춤으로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지금쯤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프린세스 라인을 사용했거든요. 이 프린세스 라인을 사용하게 되면은 여성분들의 가슴과 허리 편차를 넣는데 훨씬 더 좋은 그런 디자인이고, 이 라인 자체가 굉장히 여성스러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가끔 남성복에도 쓰이긴 하는데 거의 대부분 여성복에 쓰이는 절개고요. 그리고 거기에 상반되는 이제 패치 포켓을 사용을 했고, 어깨는 로프트 숄더, 그리고 소매는 세 개의 리얼 버튼을 사용했습니다. 자, 옆으로 한번 돌아보죠. 그리고 이제 소매 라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부츠컷 형식의 나팔 소매를 이렇게 진행을 해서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줄 수가 있고, 콩도 이제 테일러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뒤에 등품은 적당히 넣어서 활동할 수 있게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뒷모습 뒤에도 사실 princess 라인을 넣기도 하는데, 뒤에서만큼은 좀 더 manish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저희 기본 절개 양쪽 트임을 사용을 해서 뒤 라인은 좀 더 절개 없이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어, 이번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콩에게 어떤 옷을 해줄까 물어봤지만 대표님 알아서 해주세요 라는 요청에 의해서 정말 제 알아서 한 디자인이고요. 보통 일반 분들이 이제 맞춤을 할 때 고객님이 오시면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그러면 정말 알아서 하긴 하지만 가봉 때 항상 여쭤보긴 합니다. 이런 라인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물론 콩도 같이 의견을 통해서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이렇게 맞춤을 하게 되면은 원하는 소재로 원하는 디자인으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핏도 마음껏 넣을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또 어, 자주 하지 않는 디자인의 경우에는 약간의 위험 부담이 생겨요. 사실 그렇게 라인이 많이 넣고 패치 포켓을 했을 때 내 머릿속에는 어, 이쁠 것 같다 하지만 막상 해놓고 보니 안 이쁠 수도 있고, 그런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되지만, 딱 한 벌뿐이 이렇게 유니크한 자켓 팬츠를 입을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콩이 걸치고 있는 이 자켓 소재 역시 곧 프로모션 예정인 트위드 소재고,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으로 컬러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소개해드릴 프로모션 자켓감도 한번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콩의 착샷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